강주희 기자 등호 민희진 전 어도어 대표가 모회사 하이브와의 분쟁에도 뉴진스의 계획을 이뤄갈 것이라고 밝혔다. 십오일 일본 티비 아사히 에이엔엔 종합뉴스 프로그램 보도스테이션은 민 전 대표와의 단독 인터뷰를 공개했다. 민 전 대표는 인터뷰에서 현재로서는 프로듀서 계약을 안 했기 때문에 프로듀서도 아니고 대표이사도 아니다. 사내이사로서의 권한만 있기 때문에 사실 붕 떠있는 상황이라고 말문을 열었다. 그는 뉴진스 관련 실무는 계속 이어가고 있다며 일은 하고 있지만 다음 스텝에 대한 게 붕 떠있는 상황이라서 이제 이 상황을 빨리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라고 했다. 이어 원래 내년에 월드 투어부터 시작해 연초에 나올 정규 앨범에 대한 구상도 이미 하고 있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닥칠 줄 누가 알았겠느냐고 목소리를 높였다. 최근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국정감사에 참고인으로 출석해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고 호소한 뉴진스 멤버 하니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민 전 대표는 하니 엄마가 지금 서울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내가 서울에 있는 엄마 역할을 해야 한다. 누군가 버팀목이 돼줘야 한다. 실제로 이 친구들의 엄마, 아빠가 나랑 나이가 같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우리 친구들은 조금 애기니까 자식들한테 엄마, 아빠가 이런 거 좋아했었어. 이거 한번 들어봐 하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개념인 거지 무슨 아바타를 만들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다고 강조했다. 하이브가 자신의 대표이사 복귀는 수용하지 않되 사내이사 임기 연장을 추진하는 절충안을 내놓은 것에 대해선 나한테 배임이라는 죄명을 씌웠으면서 프로듀서 제안을 하는 것 자체가 모순적이라고 반박했다. 민 전 대표는 어떻게 그런 죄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프로듀서 제안을 또 할 수 있느냐며 케이팝이 새로운 물결을 만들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레이블을 만들고 싶었고 하이브가 같이 만들자고 해서 많은 선택지 중 골라서 온 것이다. 그런 부분이 보장되지 않았으면 입사를 안 했을 것이라고 했다. 그는 이제 이 테스트가 내 인생만 걸린 테스트가 아니다. 모두의 인생이고 저와 함께하는 모두의 인생이 걸린 테스트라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싸우고 있는 것이다. 굉장히 책임감이 있는 일이고 상황이라고 밝혔다. 더 나아가 이 분쟁이 어떤 식으로든 종지부는 찍게 될 것이고 최대한 뉴진스 계획을 이뤄갈 것이라며 만약 지금 홀드, 중단돼 있다 하더라도 그 홀드된 기획을 나중에 다른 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고 전했다. 반면 이재상 하이브 씨이오, 최고 경영자는 약 육 개월간 이어진 민 전 대표를 둘러싼 내용과 관련 지난 십사일 직원 상대 타운 홀 미팅에서 믿고 기다리면 실타래가 하나하나 풀려가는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원칙적, 합리적으로 조치해가고 있다는 기조 입장을 재확인했다. 하이브는 지난 사월 경영권 탈취 시도를 주장하며 민 전 대표 등 당시 어도어 경영진에 대한 감사에 착수했다. 어도어 임시주총을 통해 민 전 대표의 해임을 추진했다. 그러나 법원이 민 전 대표의 의결권 행사 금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이면서 제동이 걸렸다. 이에 하이브는 어도어 이사회를 재편하고 팔월 김주영 사내이사, 하이브 씨에이치알오 최고인사 책임자를 어도어 신임 대표를 선임했다.
민 전 대표는 재차 임시주주총회 소집과 사내이사 재선임을 청구하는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냈다.